네, 안녕하세요. 메이커 멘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변저항을 이용해서 엘이디가 깜빡깜빡거리는 그 시간 간격을 실시간으로 조절하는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회로는 기존의 가변저항으로 엘이디를 그냥 켜고 끄는 그, 어, 회로를 구성한 건데요. 어, 간단하게 리뷰하고 그 다음에 어, 얼마나 자주 깜빡이게 만드는지 실습을 진행할게요. 먼저 가변 저항의 터미널 양쪽 그 단자에는 전원하고 그라운드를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연결을 하고 가운데 그 와이퍼 단자를 이용해서 아날로그 입력으로 에이 제로 단, 어, 핀에 연결해서 아두이노에서 그 측정값을 읽어드렸죠. 그리고 십삼 번 디지털 핀에는 어, 엘이디의 애노드에 연결해서 엘이디를 어, 켜거나 끌 수 있게끔 제어를 합니다. 그리고 캐소드는 그라운드에 연결을 하고요. 그러면 뭐 먼저 엘이디가 일 초 간격으로 깜빡이는 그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볼까요? 일 초 간격으로 엘이디를 껐다 켜려면 어, 기존의 어, 기본 코드랑 동일하죠. 이 상태에서 어, 실행을 하면 일 초 간격으로 깜빡일 거예요. 근데 우리는 가변저항으로 그 값을, 아날로그 값을 입력받아서 그 값에 따라서 이 깜빡이는 속도를 제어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어, 일 초 간격인지 아니면 영 점 오 초 간격인지 그 기준은 이 delay 함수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할 수 있겠죠. delay 함수가 어, 천이면 천 밀리세컨드이기 때문에 일 초 간격으로 켜졌다가 꺼졌다가 반복할 거예요. 그럼 이 delay 간격을 뭔가 값을 변화시키면 그 시간 간격이 달라지는 거죠. 그럼 이 값을 어, 아날로그 입력, 즉 가변 저항에서 입력드린 그 값을 통해 가지고 이 delay 함수의 이 매개 변수를 변화, 변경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 가변 저항으로부터 값을 받아오려면 뭐 변수 하나를 선언하고요. 뭐 input이라고 해볼게요. input 하고 아날로그 예, read로 에이 제로 핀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 제로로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값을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겠죠. 상수 대신에 이렇게 변수로 delay 함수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 간단하게 끝나는 거예요. 한번 실행해 볼까요? 실행해 보면 처음에는 일 초 간격으로 깜빡이는 것처럼 보이네요. 좀 더 값을 가변저항을 바꾸면 좀 더 빨라지죠. 깜빡이는 간격이 빨라지다가 거의 영에 가까우면 켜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워낙 빠르게 깜빡이고 있기 때문에 계속 켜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 값을 올리면 다시 깜빡이는 속도가 점점 느려집니다. 그럼 이거를 serial 모니터로도 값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serial 점 begin으로 구천육백으로 하고 이 값을 serial 점 println으로 한번 출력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예, 지금은 구백팔십이 밀리세컨드 단위로 깜빡이는 거네요. 이걸 줄이면 오백에 가까워지면 이제 영 점 오 초 간격으로 깜빡이는 거죠. 점점점 짧아지면 영일 때는 계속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 워낙 빨리 하기 때문에 항상 켜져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간격을 어, 아날로그 입력이 범위가 영부터 천이십삼이라고 했어요. 그 이유는 어, 아날로그 디지털 변환기가 아두이노에서는 우노 기준으로 십 비트 에이디씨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아날로그 입력으로 가져온 값으로는 최대 그 깜빡일 수 있는 시간이 간격이 천이십삼 밀리세컨드, 대략 한 일 초 정도가 되죠. 근데 만약에 이 초나 삼 초로 뭔가 변경을 하고 싶으면 여기에 좀 더, 어, 추가로 연산을 해줘야 됩니다. 즉 예를 들어서, 어, 입력값에다가 값을 뭔가 변화시켜주는 거죠. 그러면 아웃풋이라는 예, 변수를 하나 만들고요. 인풋에다가 입력값의 최대값을 한번 나눠 볼게요. 천이십삼 나누고 그 다음에 우리가 목표로 하는 값, 즉 이 초 간격으로 만약에 깜빡이고 싶다 하면 여기다가 이천을 곱해주면 범위가 달라지게 됩니다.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볼까요? 인풋과 아웃풋을 동시에 이제 출력을 해볼게요. 한 줄에. 그럼 프린트 함수와 serial 점 print로 공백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역슬래시 t라는 특수 문자를 출력하고요. 그 다음에 print len으로 마지막에 아웃풋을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입력과 출력이 동시에 출력이 되면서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죠. 네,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그러면 천이십삼일 때는 네, 이 초 간격으로 이제 켜졌다가 꺼졌다를 반복하기 하죠. 그럼 이 값을 줄여볼까요? 어, 줄이는데 예, 천이십삼보다 작을 때는 다 영이네요. 영이죠. 왜 그럴까요?
이 이유는 어, 데이터 형 변환의 그 이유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입력 input이라는 변수는 정수형이죠. 정수형이고 천이십삼이라는 값도 정수형이에요. 그러면 어, 스케치 코드에서는 정수형과 정수형의 연산의 결과는 정수형에 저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임시 저장 변수에 어, 이 연산 결과가 정수형에다가 저장이 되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일에다가 천이십삼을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계산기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일에다가 천이십삼을 나누면 예, 영 점 영영영영구칠칠 뭐 이런 식으로 소수점으로 될 거예요. 근데 이 소수점은 어, 정수가 아니라 실수죠. 실수기 때문에 정수형 그 임시 저장 공간에 저장하지 못하고 이, 이 실수 값 중에서 정수 영역, 즉 영 값만 저장이 되는 거예요. 한번 실습을 해볼까요? 그러면 꼭 이 값이 아니라 이건 주석으로 한번 처리해 보고요. 네, 입력과 출력을 하나 임의로 만들어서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정수형에다가 어, 어, input에다가 input과 그 다음에 정수형 하나는 실수형으로 한번 해볼까요? 둘 다 정수형으로 한번 해보죠. input 일, 이 네, 이런 식으로 해놓고 그 결과를 출력을 해보면 정수하고 정수는 뭐 네, 실수가 되는지 정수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에다가 십을 하고요. 예, input 이에다가 삼을 하고 input 일을 input 이로 나눠 볼게요. 그러면 이 값이 어떻게 출력이 되는지, input이 아, 요것도 다 주석을 처리해야 되겠네요. input이라는 변수가 없기 때문에 예, 발생하는 오류입니다. 어? 실행을 하면 예, 삼이라는 정수가 출력이 되죠. 그죠? 정수하고 정수를 나누면 원래는 삼 점 삼삼삼삼 이렇게 실수가 어, 출력될 거를 예상하지만 정수만 출력이 돼요. 그러면 이 값을 실수로 변환하려면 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어, 강제적으로 형을 변환하는, 즉 뭐 명시적으로 형을 변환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실수형으로 그 연산의 결과를 저장하라는 의미예요. 이렇게 예, 실수로 이제 출력이 되는 게 보이죠. 그러면 이 값도 어, 기존의 그 정수하고 정수의 연산 결과를 실수로 변환하면 문제가 없겠네요. 이렇게 한번 변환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인풋 아웃풋을 만들어 놓고 인풋을 예, 강제적으로 이렇게 형 변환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delay 간격은 예, 아웃풋으로 변환을 해야 되겠죠. 인풋과, 인풋과 아웃풋을 동시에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클리어를 하고 삼 아웃풋 출력이 됩니다. 이 초 간격으로 지금은 꺼졌다 켜졌다 하는 거고요. 이것을 가변저항의 값을 이용해서 값을 바꾸면 예, 이제는 영이 아니죠. 입력하고 출력이 정상적으로 표시가 됩니다. 변화에 맞게끔 이렇게 예, 영은 영이고요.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형 변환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 암시적인 형변환과 그다음에 명시적인 형변환이 있는데, 암시적인 형변환은 이 자동으로 뭔가 그 프로그래밍 언어, 즉 여기 컴파일러라는 어, 그 소프트웨어에서 자동으로 형이 변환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로 선언 안 하게 되면 자동으로 형이 변환이 되는 거죠. 정수형, 정수형 연산했을 때 정수형. 그럼 어떤 식으로 변환이 되냐면 좀 더 데이터가 많이 저장될 수 있는 형태로 변환돼요. 즉 정수하고 실수하고 연산을 하게 되면 정수형으로 변환하는 게 아니라 더 큰 수를 저장할 수 있는 실수형으로 저장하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정수하고 정수기 때문에 무조건 정수고요. 그래서 만약에 실수로 바꿔줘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한쪽을 실수로 만들어주면 그래도 정상적으로 동작해요. 요거는 이제 암시적 형변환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이렇게 해도 동, 정상 동작하는지. 영이 아니라 값이 변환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명시적인 형변환은 아예 컴파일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프로그래머가 이렇게 이 연산의 결과를 강제적으로 특정한 데이터형에다가 저장해라. 그렇게 명시적으로 뭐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 상태를 알려줘서 컴파일러가 아, 이 연산의 결과를 실수형으로 저장하나 보다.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
그러면 뭐 이천을 만약에 삼천으로 바꾸면 삼 초 간격으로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하는 거고요. 얼마든지 이 숫자를 바꿈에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시간대로 엘이디를 켰다가 껐다가 반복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했고요. 좀 더 보완해서 실습을 해볼까요? 어, 실수나 정수 변수를 한번 직접 한번 실습을 해보죠. 여기에다가 입력값으로 number one, number two 이렇게 했을 때 값이 어떤 식으로 출력이 되는지 다 지워볼게요. 값을 다 지우고 serial 점 println으로 형 변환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잖아요. 이렇게 number one하고 number two를 하게 되면 연산의 결과를 일, 일, 일로 하고 실수를 해볼까요? number two는 실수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뭐 삼 점 일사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넘버하고 number two를 더했을 때 어떤 수가 출력이 되는지, 그러면 형변환이 되는 거를 뭐 실습을 해볼 수가 있겠죠. number two 하게 되면 출력이 예, 그래요. 실수가 출력이 되죠. 실수가. 그러니까 정수하고 실수 간의 연산은 실수로 저장이 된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어, 그 사과 상자라고 그 예를 들어보면 좀 더 이해가 쉽습니다. 즉 큰 상자가 있고 작은 상자가 있는데 어, 그 상자의 연산 결과 뭐 더하든 빼든, 그러면 더하게 돼버리면 어, 작은 상자에다가 안에 들어있는 사, 그 사과를 모두 더한 값을 넣을 수가 없겠죠. 상자가 작기 때문에. 네, 그래서 좀 큰 상자에다가 저장되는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즉 뭐 데이터형 같은 경우에도 뭐 정수형 같은 경우에는 integer형은 크기가 어떻게 되냐면 아두이노 그 공식 홈페이지에 가시면 좀 더 자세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예, 작아서 안 보이죠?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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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두이노 점 씨씨 라는 홈페이지로 들어가면 어, 이런 공식 홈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리소시스의 레퍼런스 에 들어가시면 아두이노에 관련된 뭐 기본적인 변수라든지 함수라든지 아니면 구조에 대해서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를 이제 자주 참조하시면 어, 그 아두이노를 배우시는데 굉장히 어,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변수를 한번 찾아볼까요? 변수. 그 변수에 integer형 있죠. integer형은 예, 이렇게 아두이노 보드에 따라서도 약간씩 다릅니다. 그래서 아두이노 우노 같은 경우에는 integer형은 이 바이트, 즉 십육 비트에 저장되기 때문에 범위가 마이너스 삼만 이천칠백육십팔부터 삼만 이천칠백육십칠까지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보다 더 큰 수를 저장하게 되면 오류가 발생하는 거죠. 그리고 float형도 찾아볼까요? Float형. 실수형. 실수형은 네, 여기 범위가 훨씬 더 커요. 지수형으로 표현을 했는데 보면 삼 점 사공 뭐 이팔이삼오 지수형 뭐 삼십팔, 그러니까 삼십팔 승까지 이게 된다는 거니까 엄청나게 큰 수죠. 정수형에 비해서. 그래서 정수하고 실수하고 연산을 하게 되면 그 결과가 정수형에 저장되다 보면 소수점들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다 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예, 가능하면 자동으로 이제 뭐 형 변환되면 좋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나눠지게 되면 뭐 이를 삼으로 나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소수점으로 표시를 해야 되는, 돼야지 정상적으로 표시가 되지만 어, num 일을 num 이로 나눠볼까요? 그러면 네, 영으로 표시되는 거예요. 영으로. 원래는 소수점으로 표현할 텐데. 그래서 명시적인 형 변환을 하려면 아예 여기다가 음, 명시적으로 하려면 강, 이렇게 예, float이라는 데이터형을 앞에다가 써주시면 이렇게 예, 실수로 표시가 됩니다. 예, 생각보다 훨씬 큰 수가 가능하죠. 네, 그러면 뭐 오늘은 뭐 그 더 추가로 질문이 없으시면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조도 센서를 활용을 해서, 조도 센서는 빛의 그 세기를 감지하는 센서죠. 그래서 어, 스마트 가로등도 한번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어두워졌을 때 예, 불빛을 엘이디를 켜고 그 다음에 밝을 때는 엘이디를 끄는 그런 회로를 구성해 가지고 간단하게 스마트 회로, 스마트 조명, 가로등 예, 회로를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그 조도 센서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쓰, 앞에 int가 있으니까 쓰지 않으면 정수라는 거죠. 예, 그렇죠. 예. 별도로 쓰지 않으면 예, number one이나 number two는 다 예, 정수로 선언된 것을 사용하기 때문에 예, 기본으로 정수죠. 이렇게 따로 실수형이라고 명시적, 명시적으로 적어 놓지 않는 이상은 예, 정수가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고요.